여기는 돌려도 돌려도 끝이 없습니다. 잡초가 끝이 없이 자라요. 뒷마당에 잔뜩 올라온 잡초들을 예초기로 베었는데도 자자란 것들은 다 이렇게 뽑아야 됩니다. <laughs> 호미로 잡초를 캐고 있습니다. <gasps> 얘가 제일 지독해. 얘 무슨 뿌리 이름이 궁금하네. 제일 잡초가 질겨 얘가. <laughs> 힘들어. 얘가 제일 힘들어. 뿌리가 엄청 깊어.
홈이 이거 말고,
큰 거? 그게 큰 건데?
아니야, 작은 거야.
잡초 캐는 잡초 호미? 생긴 것 좀 다시 봅시다. 자, 이렇게 생겼어요. <laughs> 끄적끄적하고 뒤는. 당신은 쉬워? 난 뿌리 깊은 건 쉽지 않더라.
그냥 이렇게 하면 돼. 뿌리 깊은 거는 이런 거는 이렇게 걸어가지고, 이렇게 뒤로. 그러면 지렛대 원리로 그냥 쉽게 빠지니까.
오케이. 다시 뽑으셔. 난 당근 캐러 가. 이제 슬슬 정리할 때가 된 것 같습니다. 깻잎도 신나게 따먹었고, 방울토마토도 빨갛게 익는 순서대로 신나게 따먹었습니다. 앙도마트도 아직도 저기 이제 익은 게 또 있다. 그거 다 따먹어야지. 오이씨, 얘도 빨개지면 먹을 거야. 아휴, 신나게 그래도 많이 먹었네. 7월달 한 달 동안 열심히 키워서 신나게 먹었습니다. 둘째 줄엔 오이고추도 아유, 아직도 있네. 따먹을 것들이. 뒷줄에 있는 당근은 이번에 망한 것 같습니다. <laughs> 좀 너무 늦게 심어서 자라긴 자랐는데 뽑으면 알갱이는 되게 작았어요. 이번에는 실패. 내년을 기약해 보겠습니다.
살짝 크고 있는 건데.
캐봤는데 이제 막 크고 있어요. 물을 더 주고 더 키워볼까 고민 중입니다. 이쁘다 그래도. 생각보다 컸다요. 뽑은 당근입니다. 진짜 한입거리네요.
조심하세요.
네, 방울토마토 이것도 방울토마토 좀 작은 거야 이것도. 그치? 담배갑이랑 딱 봅시다. 담배갑. <laughs> 딱 담배갑만 해. 그냥 한입거리 간식이네요.
일찍 심어야 돼. 3월달에.
그치, 3월에.
5월에 심어가지고 너무 늦었어.
맞아, 맞아.
3월 말쯤에 심으면 맞아.
저 흙이 괜찮을까 근데?
그래서 장마 전에 수확을 해야 돼.
두둑에서 두 개의 두둑에서 뽑은 대파입니다. 시장에서는 한 10,000원어치 정도 <laughs> 되는 양일까요? <laughs> 어쨌든 이걸로 냉동실에도 올려놓고 양념을 해 먹을 겁니다. 아, 힘들다. 자, 당근 캐러 왔습니다. 비가 한참 오고 난 다음이다 보니까 당근이 쑥쑥 빠져나와요. 이렇게. 으쌰. 이렇게 흔들어도 그냥 쑥 빠져나옵니다. <laughs> 크진 않지만 당근이 있어서 좋네요. 으쌰. 한 손으로도 캐져요. 잘 안 되는 거는 호미를 이용해서 캘 거고요. 아, 와. 이렇게 흔들면 쏙 빠집니다. <laughs> 아, 작년에는 애호박을 몇 개 먹었는데 이번에는 애호박은 없고요. 와, 크다. 늙은 호박 엄청 큽니다. 아, 이 크기를 내 주먹을 갖다 대볼까? 보이십니까? <laughs> 쟤는 더 커요. 한 번에 다 나오지도 않아. 와, 이번에 가지는 망했다 싶었는데 달렸어요. 오, 또 제법 커. 내 손만 해, 그래도. 우와, 저 뒤쪽에 있는 건 더 커. 오. 와, 이거는 진짜 제대로 컸다. 얘 하나는 따도 되겠다. 오, 저 안에. 아니야, 얘는 따야 돼. 너무 커, 너무 컸어. 아저씨는 바닥을 깨고 신랑은 바닥 흙을 긁어내고 있습니다. 한 숟가락 붓고 정성을 숨겨줍니다.
를 심어야 되니까요.